하이루프가 순정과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 삼십이 인치고요.
네.
국내 최대 사이즈입니다. 순정에는 저거보다 작죠? 저희 회사 이제 시트 봉제 자체 생산 라인 안에서 나오는 시트라서 지금 이런 패턴이나 색상 조정 이런 것까지도 다 가능하시니까.
저는 차박을 염두에 두진 않을 수 없거든요.
그쵸.
밤에 보면 더 예쁩니다. 이런 게 하나하나가 좀 약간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중고 캠핑카 아직도 비싼 수수료 내고 사고 파시나요? 완전 무료 직거래 어플 캠핑 제국이 있습니다. 회원가입 너무 간단하고요. 누구나 무료로 올릴 수 있습니다. 직거래 시 성능 부분이 걱정되신다면요, 캠핑제국 안심중고 진단 협력점에서 실비만 받고 성능 진단 해드립니다. 캠핑제국 앱은 현재 육만 명 이상이 다운로드 받아 매일 이천 명 이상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캠핑제국 검색 후 앱 다운로드 받으세요. 네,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오천사백구만 원에 자, 출고가 됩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카니발 사 세대 차량 있죠? 자, 외형으로 봤을 땐 누가 뭐라 해도 하이리무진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내를 좀 보여드리면 자, 일 열, 이 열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순정 하이리무진과 비교했을 때 시트의 차이가 나죠. 네, 순정은 이렇게 안 돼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이렇게 순정보다 훨씬 좋게 되어 있고요. 상부의 조명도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티비 모니터 뒤로 가볼게요. 보시면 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평탄 시트가 들어가 있다는 거죠. 자, 순정에 이게 들어갈 수가 없죠. 네, 요게 차박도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앞부분에 요트 바닥까지 추가로 보시면 하이루프가 순정과 차이가 없습니다. 네, 자, 근데 가격은 오천사백구만 원. 야, 이 금액은 어, 사업자분들의 경우 부가세 환급을 했을 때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부가세 환급이 없다 하더라도 순정보다는 차량 등급에 따라서 무조건 천만 원 이상 저렴하게 제작할 수 있는 곳입니다. 하이리무진 차량에 대한 저 국내 시장을 좀 약간 휘젓고 있는 <laughs> 엠리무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박세화 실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이렇게 하면은 기존의 하이리무진 순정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마음이 흔들릴 것 같아요.
네. 보통 흔들리는 게 아니죠. <laughs> 네.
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워낙에 많이 나다 보니까.
맞습니다. 네.
근데 품질은 순정보다 누가 봐도 훨씬 좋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시트 자체부터 해서 위 상부 조명부터 해서 모니터까지 생각했을 때 무조건 저는 이게 맞다고 보는데 어디부터 볼까요?
네. 뭐니 뭐니 해도 실내 루프 디자인부터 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보여주시죠.
네.
네.
저희 지금 M 리무진의 카니발 하이 리무진 같은 경우 실내 루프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세련되게 지금 적용이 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실내 내피 마감도 되게 고급 소재로 지금 마감을 해드리고 있어서 이게 뭐 거의 순정인 듯 하지만 더 훨씬 고급 소재를 쓰고 있다는 거.
네. 음.
네.
네.
뭐 지금 안쪽에 들어가는 등 조절하는 버튼들도 되게 앞쪽에도 뒤쪽에도 지금 두 군데 만들어 드리고 있어가지고 되게 편안하게 조작을 하실 수 있고, 고객님들이 진짜 좋아하시는 건 사실 티비인 것 같아요.
네. 저 모니터가 몇 인치짜리죠?
지금 삼십이 인치고요.
네.
국내 최대 사이즈입니다.
순정에 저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순정에는 저거보다 작죠? 네.
네.
그래서 지금 삼성 스마트 티비 장착해드리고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이제 핫스팟 연결만 해놓으시면은 오티티 다 활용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뭐 아이들 어린이들 간에 뒤에 타신 분들은 뭐 홈 시어터 기능이 가지고 가는 거죠.
너무 좋아하시죠? 네. 그쵸, 그쵸. 네.
거기에 저는 이제 요 평탄 시트.
이게 진짜, 네, 순정과 다른 부분이죠.
이게 그렇죠. 이거를 접으면 이제 삼 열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삼 열 접고 sinking 들어가 있습니까?
네, 유지가 돼 있는 모델이라서 그래서 사업자 부가세 환급이 가능한 모델이에요.
네. 그러면 승차 인원이
총 구 인이 탑승할 수 있는 차량인데 사실 뭐 구, 구 인까지 탈 일은 없죠.
네. 거의 없죠.
<laughs> 네.
네, 그럼, 그러면 만약, 만약 구인 탑승하면 버스 전용차로도 탈 수가 있습니다.
네, 뭐, 네. 그러니까 총 구 인승이니까 육 인 이상 탑승 시, 네, 버스 전용 차선 타실 수 있습니다.
탑승했을 경우에. 네. 그렇죠. 네. 이거 한번 시트 한번 접어볼까요? 네. 보시면 원터치로 여기 보시면, 네.
네, 시트는 지금 네, 등받이 각도는 지금 네, 전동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네.
시트 열선 같은 경우도 일, 이 단계로 조절이 다 가능하시고.
음, 다 있습니다.
네.
열선 들어있기 때문에 차박을 한다.
네.
그러시면 백팔십 도 눌러주신 다음에 열선 틀어놓으면은 따로 사실 무시동 히터 없어도 이불 덮고 있으면 좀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거죠.
그쵸. 근데 네. 대신에 이제 전기장치는 하셔야 무시동 상태로 또 전기는 보조 배터리 쓰셔야 되니까 그런 옵션들은 또 넣으셔야 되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럼 먼저 요 옵션은 빠진 상태로 요 상태로 지금 보여지는 상태 그대로 가격이 오천사백구만 원 부가세 환급하실 가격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래서 삼 열을 살리면 그대로 이렇게 육 인 승차 넉넉하게 할 수 있는, 네, 사이즈가 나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순정은 또 이런 시트가 아닙니다.
맞아요. 순정하고 또 시트가 또 다르죠.
그렇죠?
네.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보여주시죠.
제가 좀 앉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트가 너무너무 편안한 리무진 시트가 지금 적용이 돼 있고요.
네.
저희 회사 이제 시트 봉제 자체 생산 라인 안에서 나오는 시트라서 지금 이런 패턴이나 색상 조정 이런 것까지도 다 가능하시니까 엄청 좋죠. 네.
네. 순정은 사실 뭐 그냥 일반 카니발에 들어간 시트 그대로 들어가서 사실 하이루프만 들어가 있거든요.
맞아요. 그쵸, 그쵸.
티비 모니터랑.
네.
큰 차이가 없는데 가격은 거의 뭐 풀옵션으로 하면 구천만 원을 <laughs> 넘어가는 가격인데, 만약에 이 지금, 어, 엠리무진에서 하는 이 프로모션 같은 경우 오천사백구만 원 부가세 환급할 가격으로 했을 때 차량 등급이 일단 가장 하위 등급인 거죠.
<laughs> 네. 네. 네, 기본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네, 고객님들 뭐 필요하시다 그러면은 풀옵션 차량으로도 진행하셔도 되고, 엔진도 다양하게 선택 가능하십니다.
프레스티지 등급. 네. 그렇죠. 음. 등급별로 소비자가 원하는 대로 차량 선택하게 되면 그거에 따라 가격이 좀 올라가겠죠.
네, 맞아요. 네, 그쵸, 그쵸. 차량 가격만 조금 더 올라간다 보시면 돼요.
올라가고 내려가고 합니다. 네. 최하위 트림으로 했을 때 가격을 저희가 오천사백구만 원 부가세 환급했을 조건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도 보시면 요트 바닥 적용이거든요.
네. 맞아요. 요트 바닥 시공 다 해드리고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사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데는 요트 바닥이지만 바닥 시공하기 전에 저희는 바닥에도 방음 작업을 진짜 꼼꼼히 하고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노면에서 올라오는 진동 이런 것도 다 잡고 출고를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카니발 하이리무진 정말 편안하게 타실 수 있을 거예요.
음. 네. 자, 에이에스 같은 부분들도 신경 안 쓸 수가 없거든요. 그 부분 어떻습니까?
에이에스, 사실 저희 같은 이런 특장 제작하는 업체에서 가장 고민하는 부분이 에이에스이실 건데, 저희 엠리무진은 에이에스가 지금 강원도, 충청도, 서울, 경기, 그다음에 전라도, 경상도까지 지금 광역시는 지금 다 구축이 됐고요.
네. 네. 음. 네.
지금 추가적으로 지금 또 오픈 예정이라서 에이에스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하이루프 부분도 보시면 순정과 차이가 없습니다. 동, 거의 동일하다 보시면 돼요.
네네.
에프알피로 네, 성형을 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한번 뒤에 출입문을 닫아볼게요. 왜냐면 뒷모습 보고 많이 판단하시거든요. 자, 보시면 좀 닫아보겠습니다. 닫아보시면,
안 닫힐 거예요. 닫아볼게요.
네.
지금 촬영 때문에 수동으로 전환해놔서 이렇게.
네. 보시면, 네. 오히려 순정보다 더 멋있는 이 엠블럼이 들어가 있네요.
그쵸. 저희 회사 엠블럼이 들어가 있어서 네, 멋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엠, 네, 카니발 여기 엠리무진 엠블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보통 썬팅을 하지만 썬팅 안 해도 <laughs> 지금 커튼으로, 네, 네, 네,
네. <laughs> 네, 썬팅도 출고 직전에 브이쿨 브랜드로 출고 다 해, 썬팅 해드리니까 그거는 농도 설정하셔가지고.
기본으로, 네, 네. 자, 삼 열 다시 한번 좀 백팔십 도로 바꿔보겠습니다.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전동으로, 네, 이렇게 나오는데, 어쨌든 차박을 염두에 두진 않을 수 없거든요.
네. 그쵸. 네.
네, 많이 즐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시트가 내려왔을 때, 바닥까지 왔을 때 이 앞쪽으로 좀 나오나요?
살짝 나올 거예요. 지금보다 뭐 많이 바깥으로 나오지는 않고, 예, 레일을 이제 안전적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네, 이제 여기에서는 조금 요 정도 더 나온다.
네. 네.
네.
아, 정도. 한번 좀 보여주실까요? 얼마까지 나오나 볼까요? 아, 그 정도에서 들어갈 수가 있군요.
네.
들어가고 나가고. 아, 여기까지 나오는군요.
네.
네. 뭐 이 정도만 돼도 걸터 앉아서 밖을 볼 수 있고, 여기 헤드레스트를 좀 밖으로 이렇게 빼놓게 되면 성인들이 누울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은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다용도로 데일리 카 플러스 차박까지도.
네.
여기에 이제 추가로 뭐 물시통 제작도 가능합니까?
어, 원하신다 그러면은, 네, 가능합니다.
배터리 장수도 가능하고, 그거는 추가 옵션으로 다 들어가는 거죠.
네네.
자, 이 열 같은 경우 지금 요거는 좀 돌아가지 않는, swivel이 안 되는 상태인데, 옆에 보시면 요 모델 보시면 돌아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기까지.
네.
요거는 옵션 추가인가요?
<laughs> 뭐 요런 레이아웃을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있어서 제가 또 준비를 했고, 요렇게 양 이 열 시트를 이제 회전을 시키고 좌우 이동을 되게끔 작업을 하시는 것도 가능은 하신데 필요한 고객님들만 요렇게 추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네. 음, 가격은 얼마 정도 추가됩니까?
지금 두 좌석 저렇게 진행하시는데 구십만 원 추가예요.
아, 구십만 원 추가하면 이렇게까지도 변형이 가능합니다.
네. 네, 네, 가능하세요. 네.
이러면 좀 더 차박이 좀 편하게끔 그쵸. 저기 앉아서 발 뻗고 그냥 밖을 내다볼 수 있는, 네, 그러한 구조가 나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원위치 시키면 하이리무진으로 의전 차량으로 쓸 수 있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지금 옆에 보시면 요거 좀 블라인드 창 같은데 어떤 거죠?
제가 또 준비를, 네, 준비를 했는데 지금 현재 차에는 지금 블라인드 시공이 돼 있는데 이 블라인드가 이제 위아래로 내리는 방식이다 보니까 조금 호불호가 또 있으셔가지고 그러니까 요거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셔도 되고요.
네. 음, 네. 네.
만약에 나는 좀 좌우로 여는 커튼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진행하셔도 되는데 지금 저희 회사 자체 상품이에요.
아, 네. 아, 생산하시는 거예요?
네, 자체 상품인데 지금 되게 원단 되게 톡톡한 거 쓰고 있어요.
어, 네.
지금 네, 대표님 한번 만져보시면은 진짜 원단 진짜 소재 좋은 거, 네, 톡톡한 거 쓰고 있고, 사실 포인트는 뒷부분에 지금 이 틀 자체를 지금 카니발 창문 틀에 맞춰가지고 금형으로 지금 제작을 다 해서 피스 고정을 딱 하고 나면 뭐 소음도 없고, 네.
어, 이거 완전히 암막이 되겠는데? 어, 네. 음, 네. 어, 어, 암막 좀 볼까요? 지금 보시면 밖에 빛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거의 암막 기능은 거의, 어우, 거의 백 퍼센트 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 정도.
네.
네.
암막도 충분히 가능하다.
네. 요렇게 원하시는 분들은 커튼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네. 요것도 가격이 추가되는 겁니까? 아니면 기본입니까?
요거는 그냥 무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상으로, 아, 바꿔주는 거니까.
네. 네.
선택, 기본은 그 블라인드인데 선택을 이거로 하면 이것도 가능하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요것도 가능하시고, 제가 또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
네. 네.
저희 지금 시트 다 저희 봉제 라인에서 나오고 있어서 이런 목 쿠션도 지금 제작을 하고 있거든요.
네.
요거까지도 이번에 계약하시는 고객님들 총 네 개 세팅해 드릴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평소에는 이제 목 쿠션으로 활용하시고 차박하실 때는 이렇게 베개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음. 네. 아, 알겠습니다. 자, 제가 좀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ughs> 네. 네.
들어가서 퀄리티를 좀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일 열도 운전석, 조수석도 리무진 시트가 들어가는 거고요.
네.
차량 등급에 따라 이 실내 모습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열에 앉아서도 네, 티비 시청 가능하고요.
네. 가능하시고.
삼 열이 좀 더 티비 시청을 좀 더 수월하게 볼 수 있는, 네, 구조가 돼 있고, 상부에 지금 조명 시설 좀 볼게요.
그쵸. 네. 네.
요것도 다 m리무진 집 제작하는 시스템이죠.
맞습니다. 네, 이것도 다 지금 등 시스템들 다 금형으로 제작을 하고 있고요.
어, 네.
가운데 이제 은하수등 같은 경우는 색상 조정도 다 가능하시고, 네.
아, 여기서 컨트롤할 수 있네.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이쪽에도 있고 앞쪽에도 있어가지고 편하게 어디서든 앉아서 네, 편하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네. 아, 여기도. 네. dimmer 기능까지도 돌리면 다 되는 기능이 있네요.
네네, 가능하시고, 네.
네. 은하수 조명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네, 들어가서 밤에 보면 더 예쁩니다.
네.
빙고!
이런 게 하나하나가 좀 약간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뒷부분도 이렇게 무드등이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순정으로 하이리무진을 출고할 것이냐, 아니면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 등급의 차량을 가격에 맞춰서 구매하신 후에 이렇게 애프터 작업을 할 것이냐, 그 차이입니다.
그쵸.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엠리무진은 차량 구매부터 제작까지 가능합니까? 아니면 차량을 가지고 가셔도 작업이 가능합니까?
두 가지가 다 가능하세요.
네. 아,
저희 쪽에서 신차로 진행하셔도 되고, 차량을 구매해서 이렇게 실내 작업, 루프 작업만 하시는 것도 다 가능하시고, 어, 다 가능하십니다.
중고도 가능하죠. 갖고 오시면.
네.
네. 차량 등급에 상관없이 카니발 사 세대면 가능한 거죠.
네. 네. 사 세대부터 가능하세요.
네.
네.
그러면 다 어쨌든 요 작업이 가능하다.
네.
그럼 차량가를 제외한 금액이 나오겠네요.
그쵸.
딱 그러면. 네, 그거는 이제 연락하시면 상담.
네. 자, 친절하게 <laughs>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번호가 위에 있는데 좀 말씀해 주시죠.
네네. 대표번호 안내해드릴게요.
네.
일육팔팔 오칠이일로 전화 주시면은 가까운 전시장 이제 영업 담당자들 다 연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렇게 되고 이제 제작 기간이 중요한데, 자, 차량을 맡기거나 아니면 이제 계약을 했을 경우에 최대 얼마 걸립니까, 시간이?
네. 지금 신차 주문 제작으로 들어가는 경우 유종에 따라서 출고 기간이 조금 다른 편인데, 빨리 받아보시는 분들은 한 달 이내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좀 대기가 좀 뭐 특이 색상이나 옵션이 조금 더 많이 디테일하게 들어간 고객님들은 뭐 육, 칠 개월 대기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어, 네. 네. 음. 네.
네. 근데 이제 어쨌든 이제 뭐 차량이 입고돼서 제작하는 데까지 이제 안전하게 검사하고 등록 절차까지 나가는 데는 뭐 정말 맥심 한 달 정도 소요밖에 안 됩니다.
아, 한 달 정도.
네.
네, 여기에 더 추가로 바디킷 프로그램이 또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 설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제가 상담 좌석에 앉았습니다. 자, 그대로 지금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요걸 보면 되나요?
<laughs> 네네. 네, 요거 화면 보시면 되는데, 저희 지금 기본 시트들도 엄청 편안하게 지금 앉아서 착장감을 느끼실 수 있는데, 그래도 조금 더 편안하게 해드리려고 특수 메모리폼 삼십 티 작업을 추가로 해서 더 푹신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음. 네. 네. 어, 네. 네, 요, 지금 요 모습이죠. 네, 이거 이게 들어가 있는 거고요.
네, 맞아요. 네.
네.
지금 프리미엄 라인이어가지고 가격 추가가 있지만 추가 없이 이걸로 업그레이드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그 가격에 동일하게.
그리고 네네, 동일 가격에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그리고 지금 사실 요게 진짜 또 많이 또 좋아하시는 옵션인데 요것도 지금 기본으로 구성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내비게이션 통합 제어 시스템이에요?
네, 지금 저희 회사 자체 개발 시스템이고요.
이게 어떤 원리인 거죠?
지금 후석에 있는 모니터를 일열 쪽에서 간단하게 지금 조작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어떤 기능? 네. 네. 아, 음.
이 열 쪽에 우리 아이들이 앉아 있거나 손님이 앉아 있을 경우에 일 열 쪽에서 간단하게 진짜 조작할 수 있게끔 해드리는 거라서, 네, 요것도 기본으로 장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아, 네. 네. 요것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이에요. 자, 이 부분은 남성분들이 좀 굉장히 선호하는 부분인데 어떤 거죠? 바디킷인가요, 앞에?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부분인데 지금 이 전면부하고 지금 이 후면부에 바디킷을 지금 장착을 해드리려고 해요.
네. 네. 네.
차 외관이 완전 확 바뀌는 거라서.
이게 일종의 약간 간지템인데 그죠?
어?
남자들이 원하는 네, 간지템 좀 있어 보이는 거.
맞습니다. 네. 뭐 이거 하고 싶은데 와이프가 못하게 하는 <laughs> 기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요것도 기본으로 장착으로 되면 그 가격에 다.
네, 네. 네, 그 가격에 그대로 진행하시는 거고.
사업자일 경우에 오천사백구만 원인데 환급 받았을 때 다 들어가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이거 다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요.
지금 하단 그릴까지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시는 거고, 요거는 조금 이제 영상 보시고 바로 전화 주셔가지고 계약하시는 고객님 선착순 좀 이벤트 좀 하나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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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명입니까?
세 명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좀, 좀 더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또 가, 가격이 너무 <laughs> 파격적이라서 정말 바캉스 특판이라서 저는 네, 선착순 세 분만 진행하도록 할게요.
다섯 명, 여섯 명 정도 해줘야지. 세 명은 너무 좀 선착순. 어, 세 분만. 지금 보여주는 거 받기 말고. 네, 어떤 겁니까? 아, 이거요? 앞에? 그릴?
이거 지금 또 이것도 간지템이거든요, 이것도.
뭐, 플레이 해보시죠. 아, 이 전면 그릴, 라디에이터.
<laughs> 네, 전면부에 이제 네, 판테온 그릴이라고 해가지고 네, 요 선착순 세 분 요거랑 지금 네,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어, 이거는 선착순 세 분. 네. 또 있습니다.
네, 지금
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어? 사이드 스텝?
이거를 전동 사이드 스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세 분 선착순이에요?
선착순 세 분, 이거랑 그릴이랑 같이.
같이 해서.
네.
야, 그러면 세 분은 뭐, 불티나게 막 할 것 같은데.
거의 <laughs> 이백오십만 원 상당이거든요. 요거는 바로 <laughs> 전화 주시는 분.
어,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네.
다시 말씀해 주세요, 전화번호.
일육팔팔에 오칠이 하나입니다.
네, 엠리무진이고요.
네.
본사는 여기 기흥에 있고요.
네, 본사는 기흥에 있고 전국의 전시장이 또 다 많이 분포가 되어 있어요.
네. 네.
가까운 곳에 가셔가지고 전화 상담 받으셔도 돼요.
네. 대표 번호로만 전화하시면 일단 상담이 다 가능한 거죠.
네, 네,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네, 고객님들 지역에 맞게끔 가까운 데 다 안내 다시 해드리니까 네, 전화 주시면 돼요.
자기 위치에 맞춰서. 네. 음. 네. 선착순 세 명이니까 그 전국 기준이잖아요.
네, 그래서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대표 번호로 하는 게 제일 빠르겠죠. 선착순 나는 무조건 타겠다 하시는 분들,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리무진의 카니발, 하이리무진. 정말 순정 살 것이냐, 이걸 갈 것이냐. 무조건 천만 원 싼데, 거기에 바디킷부터 해서 라디에이터 그릴 이벤트까지 바캉스 프로모션입니다.
<laughs> 그쵸, 그쵸. 네, 네. 네, 바캉스 특판이고 사실 이렇게 바디킷까지 들어갔던 프로모션이 한 번도 없었어요.
네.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꼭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이런 모습의 하이리무진을 순정보다 훨씬 싸게 천만 원 이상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엠리무진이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